오늘은 오랜만에 싱글 타러 갑니다. 어, 처음부터 앞장 갈 수는 없고 이제 몸 푸는 겸해서 오늘은 수성 어, 오 종이나 칠 종 정도 타려고 합니다. 오늘 컨셉은 수성 싱글 재밌는 곳 골라타기입니다. 자, 여기부터 올라갑니다. 여기, 여기는 아, 범어산 초입 아, 시작하는 곳입니다. 오늘 첫 다운은 범어산 끝쪽입니다. 수성구청 뒤쪽에 있는 어, 울타리 옆쪽, 요 조금 어, 경사가 세긴 한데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후! 후! 어, 샤, 샤, 샤. 이야. 와, 미끄럽다, 미끄럽다. 아. 후! 어이사. 아, 옛날보다 길이, 길이 좀 더 험해지고 <laughs> 길이 잘 안 보입니다. 후! 이거 길을 막아놨네. 어, 길이 바뀌었다. 아, 전에 이 길이 없었는데 우회 길이 생겼습니다. 어, 뭐야? 어이사. 뭐야 이거? 길이 없잖아. 오, 길을 막아놨네. 야, 뭐야. 원래는 이쪽이 쭉 가는 길이었는데, 오, 길이 완전 막혔는데. 오, 가야 되나? 그래도 일단 좀 지나간 흔적은 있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오! 어우, 샤, 이야, 이거 뭐야. 아우, 어우, 겨우 나왔다. 자, 이 길은 <laughs> 방금 내려온 길은 비추입니다. 아, 앞으로 일로 이 길은 내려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범어산 두 번째 다운은 어필에서 우측으로 올라와서 요 쉼터에서 쉼터에서 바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어, 여기도 조금 까칠하긴 한데 핫텔로 타기는 조금 조금 무리 그런 코스입니다. 오늘 노면이 축축해서 좀 나무들이 좀 미끄럽습니다.
오샤, 오샤. 나무로 가지 말고 이렇게 계단 옆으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오샤, 오샤. 이 낙차가 좀 큰데 천천히 내려가시고. 어, 안녕하세요. 여기도 조금, 아, 이건 오른쪽. 오, 어, 미끄러. 여하튼 미끄러우면 조심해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내려오면은 지금 왼쪽에 절이 하나 있는데 절 이름을 잘 모르겠네. 이 범어산에 유일하게 절이 하나 있는데 요 안에 절이 있습니다. 여기는 체육, 아, 여기는 범어산 정상을 지나면은 요 마지막 다운입니다. 옛날엔 다운이 참 재밌었는데 지금 마대가 깔리고 또 사람들이 많아지고 해서 천천히 내려가야 됩니다. 으쌰. 옛날에 이 코스 지나면은 초급을 면한다고 했는데 <laughs> 이제는 아무나 올 수 있는 코스가 됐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내려가면은 마지막, 좀 전에 내려갈 수도 있고 이 마지막에서 내려갈 수도 있는데 마지막은 좀 계단이 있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와버렸네. 계단은 별로 안 좋은 코스입니다. 웬만하면 계단 없는 듯 타이팅. 모자 흔들리고, 아이고, 끝까지 어, 무학산 올라갑니다. 무학산은 올라가는 길이 여러 곳인데 무학도서관과 우리 황금교회 어, 뒤쪽으로 오늘 올라가겠습니다. 무학산 올라가는 아, 초입입니다. 아, 초입의 어필이 조금 셉니다. 아, 무전동은 약간 도전해보는 도전 코스이기도 합니다. 이 어필 구간 앞에 많으시죠? 여기 옛날에 늘 도전 구간입니다. 한 열 명 도전하면은 한두 명 올라오곤 했죠.
여기는 무학산 정상입니다. 옛날에 여기 무전등으로도 그렇게 안 어렵게 올라왔는데 지금 전등으로 겨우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올라오는 길로 내려가지 않고 바로 어 이쪽에 동쪽 동, 동남향 방향으로 바로 내려가면 좀 재밌는 코스가 나옵니다. 이게 좀 까칠하긴 한데 오늘 노면이 좀 미끄러워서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hardtail이 내려오기에는 조금 좀 낙차가 조금 있는 구간입니다. 어디서 여기 밑에 가면 계단도 좀 있어서 별로 hardtail은 비춥니다. 여기에 나무가 좀 있으니까 조심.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고, 자, 여기에 계단입니다. 계단 타도 되고 옆으로 가도 되는데 오늘 계단 한번 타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가면은 쭉 가면은 무학산 저 마지막 다운, 여기서부터 무학산 마지막 다운 구간입니다. 아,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여기도 길이 여러 갈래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좋은 길로 가시면 됩니다. 어, 사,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방금 저 드랍 구간 하나 지나왔는데 사람 때문에 <laughs> 그냥 지나왔습니다. 여기도 약간 드랍. 좀 지나면 마지막 다운입니다. 어, 어, 여기 이거 낙차가 조금 있긴 한데 어, 조심해서 내려가면은 아, 다 내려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어이사. 어, 오늘 사람이 좀 많이 없고 좀 조용한 편입니다. 어이사. 바람 때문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여기가 마지막 구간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두리봉 진입입니다. 여기가 여기 보입니다. 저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가시면은 계속 두리봉으로 올라가는 길이 나옵니다. 어, 여기는 어, 두리봉, 어, 여기 정자에서 이제 첫 다운지로 진입합니다. 여기 밑에 절이, 어, 절이 운곡사지 싶은데, 그 운곡사로 어, 내, 내려가는 길입니다. 음, 나름 재밌고, 어, 그렇게 까칠하진 않는데 좀 코스가 약간 길어서 그래도 재밌는 코스입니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다운 시작입니다. 길진 않는데 나름 재밌습니다. 후! 계단 옆으로, 최대한 계단 옆으로, 계단 타지 말고. 자, 여기서 사람들이 좀 발을 많이 내리는데 그냥 천천히 내려가면 됩니다. 어우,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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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여기서 안 되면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약간 낙차가 있고 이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오, 나무가 쓰러져 있네. 아이고, 조심. 여기도 나무 뿌리를 이용해가 내려가면 됩니다.
오! 여기도 계단을 안 타려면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끝까지 왼쪽으로. 여기는 계단 타야 되니까 여기서 올라가고. 자, 이렇게 내려오면은 바로 왼쪽에 운곡사가 나오고 작은 연못이 나옵니다. 또 다리 건널 때 조심하시고 그냥 푹 넘어가면 됩니다. 자, 시지 방향으로 가지 않고 어, 수성대학교 방향으로 갑니다. 갔다가 형봉, 재봉 넘고 고모산 넘어서 어, 돌아오는 길에 아, 이쪽 방향으로 올 예정입니다. 지금은 수성대 방향으로 갑니다. 이 왼쪽 방향 수성대학교 가는 방향이고, 울타리로 올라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면은 동신교회 방향이 나옵니다. 어, 이 방향으로 가면 마지막에 아주 재밌는 코스가 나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다운입니다. 이게 약간 굽이굽이 많은 굽이가 있습니다. 나름 재밌는 코스입니다. 이것도 도전 코스니까 발 내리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도전해 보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굽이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게 다 세지나 있는데 열, 열다섯 개, 한 스무 개 가까이 있지 않을까. 어이사, 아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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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요런 급 코너는 약간 스탠딩이 되면 아주 쉬워요. 조금 잠시 멈칫했다가 이제 가는 길을 보고 그렇게 진행하면 조금 도움 됩니다. 아이사, 아이사. 요 갈수록 경사가 급해지고 코너도 급해집니다. 아이사, 아이사. 아, 그리고 end turn 해도 됩니다. 탁, 뒷타이어를 약간 들어서 톡톡톡 해도 되고.
어이구, 우와, 우와. 벌초를 해놨네요. 교회에서 했나? 동네에서 했나? 어? 야, 아카시아 나무인데, 어우. 어, 아카시아 나무, 어우. 아, 이거 마지막입니다. 요 계단 내려가면은, 동신교회가 나옵니다. 벌초는 아저씨들, 미안하네. 어, 동신교회 딱 내려오면은, 그 비정관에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시면 됩니다. 멋진 교회입니다. 여기는 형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동신교회 앞 큰 도로를 건너서 이렇게 직진간 부대가 나오는데, 여기를 올라가는, 여기도 올라가는 길이 여러 갈래가 있는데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이 제일 마진도 좋고 괜찮아요. 이쪽 길 추천드립니다. 아, 여기는 형봉, 형봉 다운하기 직전입니다. 이것도 약간 도전 코스죠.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나무뿌리들이 좀 많은, 많은 편입니다. 근데 천천히 가면은 웬만하면 다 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좀 좋은 길도 있고 이렇게 좀 험한 길도 있고 하니까 벌려서 벌려 타는 재미. 우와, 여기서는 골 따라 내려가면 되고, 여기서 페달에 나무, 나무 껍데기 안 걸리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페달에 나무가 걸리면은 바로 넘어집니다. 여기로 내려가면 바로 어, 동대사 큰 절이 나오죠. 여기는 많이 말랐네요. 오!
밑에 계단이 좀 있는데 웬만한 자전거는 계단 옆길이 좋습니다. 자, 여기 동대사고 왼쪽으로 가면 재봉인데 오늘 시간 관계상 재봉은 못 가고 바로 고모산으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동대사, 여기 모봉 올라가는, 고모산 올라가는 어부바 쉼터에서 조금 다운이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 앞에 보니까 드랍대 점프대를 누가 만들어 놨네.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여기도 점프대. 여 점프대. 세계 점프대. 누군지 몰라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직진하지 않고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직진하면은 옹심이 칼국수 나오는 쪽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저수지하고 이 두리봉 올라가는 그 건너편 쪽이 나옵니다. 자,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으쌰, 으쌰, 으쌰.
후! 이 저수지가 나오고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바로 마을로 이어집니다. 저 마을 가는 길 진입. 다시 두리봉 올라갑니다. 여기 시지에서 올라가는 길은 옆 석가사에서 바로 앞, 앞 도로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 두리봉 삼거리 그 합류지점 다 와갑니다. 나무다리 지나면은 바로 어, 삼거리 아까 지나왔던 길 나옵니다. 원래 웬만하면 옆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어우. 자, 여기 어, 아까 지나온 길이죠. 여기서 자, 왼쪽 이 길이 아까 지나온 길. 어, 여기는 한번 더 갑니다. 두 번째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아, 두리봉에서 제일 까칠한 구간입니다. 아까 전에 길이 막혀서 발을 디뎠는데 이번에 발을 안 딛고 어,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왼쪽 길입니다. 왼쪽 길로 와서 천천히 가면 됩니다. 천천히. 여기가 길이 막힌, 이걸 오른쪽 길로 가다가 여기 오른쪽 길로 가야 되는데 지금 <laughs> 수풀이 많아서 왼쪽 길로 내려갑니다. 어디서 있어. 왼쪽 길로 가도 뭐 큰 무리는 없습니다. 요건 좀, 요건 물골로 내려가고, 여기서 조심 조심. 여기서 여기서 나머지 올라가도 되고, 자, 여기서 마지막 계단 요렇게 내려오면은 두리봉 제일 까칠한 구간 아, 통과합니다. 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아까 오른쪽으로 갔는데 오른쪽은 동신교회 방향, 또 왼쪽은 범어교회 방향입니다. 지금 왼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가 두리봉 끝입니다. 바로 가면 만촌네거리 나오고, 오른쪽은 수성대학교, 왼쪽으로 다운하면은 여기 범어교회와 제가 옛날에 여기 살았는데 범어청구 하이츠가 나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왼쪽으로 범어청구 하이츠 방향으로 다운하겠습니다. 여기 계단이 있는데 계단 조금 조심하시면 됩니다. 계단 옆으로 가도 되네. 여기서 여기 마지막 계단 같은데, 마지막 계단. 여기 이렇게 해서 네, 그리고 오늘 점심은 저 법원 건너편에 등푸른 생선의 집으로 갈 계획입니다. 자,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